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오늘 주시장 어땠죠? 자, 오늘도 하락이죠. 그러나 가는 종목들은 갑니다. 자, 제가 다음 주에 상승할 종목 지금 드리겠습니다. 자, 엑스게이트입니다. 만약 떨구고 지지가 나오면 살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셔가지고 한 칠천삼백사십삼 원까지 요때까지는 자, 손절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 조금 더 떨궈서 지지 나오면은 지지 나오면 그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엑스게이트입니다. 자, 엑스게이트 프로그램 보시죠. 자, 빨갛죠? 프로그램 매수 중에 있습니다. 어, 이 종목이 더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요. 자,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자, 백이십일 선 있죠. 정배열. 자, 좀 더 크게 갈 수도 있다. 뭐라고요? 이름이요? 엑스게이트. 그러나 아, 세력들이 실력자라서 조금씩 떨구고 지지하고 떨구고 지지하고 할 겁니다. 그럼 지지가 나올 때 그때 조금씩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식은요 너무 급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세력들이 개미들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세력을 속일 줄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세력의 사기에 당해, 당하진 않으셔야 돼요. 어떻게든 세력을 저걸 하려고 하셔야지 그냥 심리적으로 자기 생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세력들은요. 그냥 여유롭게 하십시오. 다른 거 하세요. 다른 종목. 아시겠죠? 다른 종목 놔두고 다른 종목 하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분산 투자가 중요한 겁니다. 차라리 조금 걸어놓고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보십시오. 아시겠죠? 연습을 조금씩 하시라는 얘기예요. 금액 크게 들어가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엑스게이트 드렸고요. 자, 한국파마 제가 드렸었죠? 한국파마 어떻게 됐나요? 오늘은 다 내려갔죠? 오늘은 다 내려갔습니다. 오늘은. 자, 오늘 내려갔는데 어저께 어떻습니까? 한국파마 오 점 칠이까지 올랐죠. 떨어졌을 때 매수하셨습니까? 그쵸? 자, 이게 주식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너무 내려간다고 실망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올라갈 때만 좋아. 자, 내가 제가 어디 말씀드렸죠? 땄으면은 그날 이후가 중요한 겁니다. 그날 이후가 위험한 거예요. 따셨으면 그날 이후가 위험합니다. 왜? 내가 육백을 땄습니다. 그러면은 뭘 해갖고 또 육백 잃었어요. 또 칠백 잃었어요. 뭐 해서 뭐 천 잃었어요. 이러면 이, 삼천인데 그거 어떻게 복구하실 거예요? 그쵸? 땄을 때 좀 더 비중을 줄여서 보수적으로 또 하나 좀 더 조심성 있게 매수, 매집을 하셔야 돼요. 매수를. 아시겠죠? 자, 매집을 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도 매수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분할 매수. 아시겠죠? 막 한 번에 후딱후딱 사는 게 아니에요. 세력이 떨어뜨릴 때 떨어뜨리고 지지할 때 떨어뜨리고 지지할 때 그때 이렇게 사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주식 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 합니다. 아시겠죠? 급등할 때 그때 비중을 키우죠. 아시겠죠? 자, 주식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기법이요. 어느 한 기법에 다 통용되지 않아요.
이 기법 통할 때 있고요. 이 기법 통할 때 있고요. 그래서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소액으로 자꾸 매매를 해보셔야지 여러분 터득하시는 겁니다. 자, 공부 잘했으면 주식으로 돈 다 땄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왜 어렵냐면요. 각 기법이 통할 때 있고 안 통할 때가 있고요. 각 기법. 자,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 한 종목만 보잖아요. 그렇게 해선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과감히 포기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섹터가 올라가잖아요. 그쵸? 테마가 돌듯이 섹터가 움직이듯이 테마가 돌립니다. 그럼 그 테마가 계속 도는데 쫓아가야지. 이게 한 종목만 좋다 그래서 그 종목을 사랑하면서 그 종목만 갖고 있으면 날아갑니다. 아시겠죠? 자, 얼마 전에 제가 에스피소프트 줬잖아요. 에스피소프트, 그쵸? 자, 에스피소프트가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嬉し涙がほろり
자, 이렇게 날아왔잖아요, 날아. 그쵸? 자, 이스소프트는 어땠습니까? 이스소프트 잘 나갔죠? 한 달 전만 해도. 자, 요것도 나락이에요. 같은 소프트인데, 그쵸? 그러니까 뭐냐면 잘 나갈 때 팔고 나왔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오늘 종목 뭐 줬죠? 엑스게이트 드렸습니다. 엑스게이트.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자, 여기서 좀 갈 걸로 보입니다. 충분히. 지지를 하면요. 아시겠죠? 갈 것으로 충분히 보이니까요. 엑스게이트 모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식천재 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不思議な日一日はゆっくりと。